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피씨 스팀 게임 추천 스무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V 라이징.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뱀파이어 서바이벌 액션 알피지입니다. 뱀파이어란 소재를 확실하게 컨텐츠에 녹인 게임으로 취향이 심각하게 많이 탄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최종 평가는 현재 매우 긍정적으로 좋은 평을 받고 있으니 오픈 월드 생존 액션 알피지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V 라이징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 단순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폭넓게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들어가 있고 아름다운 그래픽과 훌륭한 연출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어 넥슨 게임이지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캐릭터를 활용해 잠수하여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포획하고 바닷속 강력한 각종 어획들을 공략하는 요소 등 공략하는 재미도 좋습니다. 저녁에는 초밥 가게를 운영하여 돈을 버는 타이쿤적인 재미와 그릇을 치우거나 부재료를 손질하는 등 타이쿤 장르에서 재미있는 포인트를 잘 담아냈습니다. 할만한 에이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데이브 더 다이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좀보이드. 자신 외 모두 좀비가 되어버린 세상에서 생존을 위해 투쟁하는 오픈 월드 생존 게임입니다. 생존을 위해서 약탈하고 만들고 싸우며 다른 좀비 게임처럼 정해진 엔딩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생각보다 현실성이 매우 뛰어나며 높은 자유도를 가지고 있지만 게임이 불친절하다는 점과 업데이트가 없어 다소 아쉬운 목소리도 있는 편이니 참고하셔서 프로젝트 좀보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너로드. 일 인 개발로 만들어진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는 재미있다는 평가가 많지만 아직까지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다 평받고 있으며 이 부족한 컨텐츠 요소들을 채워주기만 한다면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장르 중 갓겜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매너로드는 중세 영주의 삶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전략 게임으로 처음에는 작은 마을을 발전시켜 자원과 생산망을 관리하며 정복을 통해 영토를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매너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리썰 컴퍼니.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호러게임으로 겁쟁이 지인들과 같이 플레이를 하면 더욱 꿀잼인 게임입니다. 이십사 년 초 꽤나 핫했던 공포게임이었으며 다소 아쉬운 볼륨감이 있다는 점 빼고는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만한 공포 호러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리썰 컴퍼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역전재판 사오육 오도로키 셀렉션. 이천칠, 이천십삼, 이천십육 년에 닌텐도에서 발매되었던 캡콤의 법정 배틀게임입니다. 이번 사오육 오도로키 셀렉션의 경우에는 한글 자막과 애니메이션 한글로 더빙되었다는 점에서 역전재판 매니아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비현실적인 판타지 요소를 끼얹은 추리와 시리즈 특유의 반전과 추리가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추리 장르를 좋아하시면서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역전재판 사오육 오도로키 셀렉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크래프터. 혼자서 혹은 온라인 협동 플레이를 통해 가혹한 행성에서 살아남아 황무지를 초목이 무성한 낙원으로 바꿔나가며 생존과 수집, 제작, 탐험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황무지에서 물을 채우고 숲을 만들어갈 때의 재미가 상당히 좋고 시간을 녹여버리기 좋은 갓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할만한 시간 삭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플래닛 크래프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라운디드. 일상생활을 지내다가 개미만큼 작아진 친구들과 함께 생존하는 협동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개미만큼 작아졌다는 컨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를 진행하며 여러 곤충들을 접하게 되고 막상 아름답기만 했던 장소가 무섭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만큼 평화로운 삶인데도 위험이 가득한 세상이라는 걸 느낄 수 있고 이러한 세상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라운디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 방대한 중세풍의 샌드박스에서 새로운 땅을 정복하는 전략 알피지입니다. 군대를 일으켜 전쟁에 뛰어들고 깊이가 있으나 직관적인 실력 기반의 전투 시스템을 통한 대규모 실시간 전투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적응하기까지 오래 걸리는 게임이지만 적응만 성공한다면 높은 몰입도를 자랑한다는 평이 많으니 할만한 대규모 전략 알피지를 찾고 계시다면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잇 테이크 투. 여러 플랫폼에서 이인용 게임 추천 명단에 항상 언급되는 게임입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협동을 해야 클리어할 수 있는 게임으로 각 챕터마다 색다른 배경과 다양한 기믹들을 풀어 헤쳐나가는 협동 게임입니다. 보스전 탐험적인 요소와 다양한 퍼즐까지 있으니 다채로운 재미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연출도 보는 재미가 있는 편이고 부부나 연인들끼리 시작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친구들이나 연인들끼리 할만한 이인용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잇 테이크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세계에서 내로라하는 수백 대의 차를 타고 끝없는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 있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화려하고 매혹적인 대비를 선사하는 세계를 탐험하며 수백 가지 챌린지에 참여하여 여러 보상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풍부한 게임 볼륨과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고 차량마다 느껴지는 고유한 핸들링과 느낌을 잘 살렸으며 멋진 그래픽과 사운드 등 다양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할만한 레이싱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몬스터헌터 월드. 이 게임은 확장팩과 최종 컨텐츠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아 오랜 시간 동안 플레이 타임을 가질 수 있다는 점들이 장점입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적은 컨텐츠로 인해 입문하신 분들이 제법 있으며 몬스터헌터 시리즈 중 흥행에 성공한 이력이 있는 작품으로 이벤트 퀘스트 등 다른 유저들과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검증까지 완료되어 있는 시리즈이니 몬스터헌터 시리즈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몬스터헌터 월드로 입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합본. 거대한 대형 몬스터를 잡는 것이 매력적인 액션 알피지로 자신의 반사신경과 몬스터의 패턴을 파악하여 공략하는 재미가 일품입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출시 당시 컨텐츠 부분으로 혹평을 받았지만 선브레이크 출시를 통해 이를 어느 정도 충족시켜 주었으며 몬스터헌터 시리즈답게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많은 분들이 갓겜이라 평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 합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 아틀러스의 대표 간판 시리즈 중 하나로 낮에는 학교에서 밤에는 괴도단이 되어 악인들과 전투를 펼치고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조우하며 즐겨보실 수 있는 알피지입니다. 흥미로운 스토리와 연출을 가지고 있으며 전투 외적으로도 추가 컨텐츠 또한 많이 있는 편이라 제이알피지를 좋아하신다면 놓칠 수 없는 작품입니다. 할만한 제이알피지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 레스트 포 더 위키드. 수상 경력에서 빛나는 오리 개발사 문 스튜디오의 게임으로 hack and slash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소울 시리즈의 지능적인 플레이가 가능하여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잘 짜여진 아트와 전투 시스템 등도 좋은 호평을 받고 있으며 아이템 파밍도 가능하여 파밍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최적화 이슈로 초반에 악평을 받긴 했지만 점점 보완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를 찾고 계시다면 노 레스트 포 더 위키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 국산에서 만든 로그라이크의 자존심인 게임으로 사로잡힌 마족을 구하기 위한 해골의 스토리를 담고 있으며 머리만 있으면 계속 살아나는 스켈레톤의 특성을 활용하여 머리를 교체해가면서 여러가지 전투 시스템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수급할 수 있는 머리가 매번 바뀌기 때문에 로그라이크적인 요소가 매력적인 게임이며 높은 액션성과 완성도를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 원작의 느낌을 제대로 구현하였으면서 투디에서 쓰리디 그래픽을 융합하여 구현한 일러스트와 인게임 화면이 좋습니다. 전체적인 스토리 연출과 전투 그리고 비지엠 및 조작감 모두 훌륭하며 기본적으로 월드 맵을 뛰어다니다가 적을 만나면 전투 화면으로 넘어가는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도착했었던 마을은 워프로 이동이 가능해 편의성도 좋아졌으니 할만한 명작 제이알피지 시리즈의 현대적인 그래픽을 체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 매력적인 레트로한 그래픽과 융합된 제이알피지입니다. 전체적인 볼륨이 상당히 큰 편이고 난이도가 있는 보스전이 제공되어 공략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취향에만 맞는다면 인생게임 리스트가 바뀔 수 있다 생각하며 좋은 비지엠까지 같이 즐겨보실 수 있어 플레이를 하는 내내 귀를 호강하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제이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데스, 압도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상당히 매력적인 게임으로 로그라이크 추천에서 빠질 수 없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지옥을 벗어나기 위한 싸움을 그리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신화성 무기들과 힘을 두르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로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하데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래프트, 뗏목 위에 올라탄 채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상황에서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생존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해류에 떠내려오는 아이템들을 붙잡아서 생존에 필요한 도구를 만들고 뗏목을 확장시키며 뗏목을 뜯으러 오는 상어들을 쫓아내는 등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플레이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명성이 좋은 게임 중 하나이니 할만한 생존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래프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